안녕하십니까, 국민트럭매매상사 신부장입니다. 여섯 명 타는 차입니다. 포터투 더블캡, 전투 범퍼 달려있고 사이드미러랑 바디랑 같은 색상이면은 옵션이 제일 좋은 차량입니다. 자, 정확히 포터투 더블캡 프리미엄 풀옵션 차량이고요. 일 인 신조차입니다. 혼자 운행하시다가 우리 매매상사에 판매를 해서 저희가 상품화를 했고요. 십팔 년 구월에 이십일만 킬로 오토 차량이 무사고입니다. 좌측에 이어 문 한 개 교환을 했는 게 다입니다. 유로 육 엔진이고요. 매연 저감 장치 달려 있어서 전국 어디든 다니셔도 상관없습니다. 썬팅 작업 다 돼 있고요. 십오 인치 알루미늄 휠입니다. 보통 요 차가 이제 스타렉스 휠을 옛날에 많이 썼죠. 원래 기본 베이스는 철휠이잖아요. 철휠에 휠 커버를 달아놨는데 알루미늄 휠 스타렉스 딱 제원이 맞거든요. 피씨디 칸이 딱 맞아지니까 스타렉스 걸로 꼽아놨는 듯 합니다. 그리고 미쉐린 타이어 좋은 거 꼽아놨습니다. 그것도 광폭 타이어로 꼽아놓으신. 타이어 상태 많이 남아있고요. 외관 역시도 깨끗하게 광택 작업 마무리됐고요. 후륜 타이어 역시 많이 남아있고요. 하체 부식 당연히 없습니다. 저희는 하체 부식 있는 차 안합니다. 차 한 대 팔아놔가지고 우리 상사가 안 좋니 많이 이런 소리 들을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항상 저렇게 또 띄워서 하체 점검을 다 해드리니까 그죠. 요 차 역시도 제가 띄워서 하체 점검 다 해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공구통 요 차에 그대로 달려있는 거 쓰시면 됩니다. 요렇게 여시면 되죠. 공구통 안에도 싹 비워서 청소 싹 했고요. 적재함 바닥 요렇게 깔려 있습니다. 적재함 날개 이상 없고요. 조수석 적재함 날개 역시도 이상 없습니다. 자, 실내 안에도 아이고 트립 상태라든지 시트 상태, 그 다음 아이고 이건 출고 당시 그대로 다 있습니다. 비상공구, 삼각 표지판 이거 그대로 나중에 쓰시면 됩니다. 막 지저분한 짐 싣고 그랬던 차는 아니네요 보니까. 그리고 옵션 좋은 차들은 여기에 윈도우 스위치가 달립니다. 원래는 노멀이잖아요. 노멀 수동으로 올렸다 내렸다 하는데 요거는 스위치가 달립니다. 모든 등급 이상부터는 이렇게 달리는 모델입니다. 자, 앞쪽에 역시도 트립 상태라든지 시트 상태, 그 다음 콘솔, 서랍장 전혀 이상 없고요.
아, 엔진 쪽에도 밸브 커버라든지 체인 케이스, 라지에이터 누수 없고요. 저희는 항상 띄워서 한 번 더 점검을 해드립니다. 우차, 이 차 역시 리프팅해서 하체 부식이라든지 그런 부분들 한번 싹 봐드릴게요. 저희가 저희 매매상사에 이 많은 차들을요 다 화물차밖에 없어요. 뭐 사고 유무, 그 다음 키로수 조작, 그 다음 침수차, 이 한 대 팔기 위해서 절대 그런 짓 안 합니다. 운전석 뒤쪽 역시도 트림, 시트 이상 없고요. 앞쪽 역시도 트립 상태라든지 시트, 시트 카바 우리 작업한 게 있어요. 여기 해짐이 조금 있잖아요. 사람 올, 오르락 내리락 하다 보면. 그래서 시트 카바를 작업했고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리모컨 키, 예비키 다 받아놨습니다. 자, 옵션으로는 운전석 에어백, 조수석 에어백, 핸들 리모컨, 이 단 오디오, 전화기 연동하는 블루투스 되죠. 풀 오토 에어컨에 내비게이션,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미러, 핸들 열선, 시트 열선, 뒷유리 열선, 그 다음 AUX USB 단자에 에이비에스, 브이디씨까지 다 달려 있습니다. 당연히 접이식 사이드 미러는 달리죠. 음. 네. 그 다음 에어컨 한번 점검해드리고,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기 정상적으로 작동 잘 됩니다. 변속 충격 없고요. 에어컨 시원한 바람 잘 나오고요. 어, 어떤 분들은 또 말씀을 하시던데요. 뭐 화물차 옵션이 뭐가 필요있냐, 이렇게 다 달려 있으면 좋잖아요. 전화, 어, 운전 중에 전화기 들 필요도 없죠. 전화기 블루투스 다 되죠. 안 따지신, 안 따지시는 분들은 필요 없지만은 또 따지시는 분들은 항상 이렇게 좋은 옵션만 찾으시는 분이 또 계십니다. 자, 이 차 역시도 제가 하체 리프팅을 해서 하체 점검 완료 후에 금액이랑 올려드리겠습니다. 예, 공이오구 차량 계속 하체 점검하겠습니다. 자, 제가 아까 전에 저기서 위에 부분을 다 찍어 드리고, 그죠? 여기 차를 옮겨서 후진을 해서 다시 이렇게 이게 두 번 일입니다. 계속 두 번 일이에요. 그냥 이렇게 외판만 이렇게 찍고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이렇게 찍고 그래가 팔면요 밑에를 못 보기 때문에 저희는 항상 이렇게 띄워서 확인을 시켜 드립니다. 프레임 부식이라든지 소모성 부속들이라든지 그 다음 기름 새고 그런 부분들, 그럼 중요한 침수차라든지 그런 걸 확인을 다 시켜 드린다 이거죠. 스페어 장착대가 있고요. 우리 타이어 충분히 더 타실 수 있습니다. 판스프링 파손 여부 전혀 없고요. 뒤쪽 실린더 역시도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전혀 없습니다. 반대편 역시 실린더 깨끗하고요. 이게 네가 어떻게 안 느냐, 여기에 브레이크 오일이 새면요 여기 밑에 부분에 중력에 의해서 기름 묻는 표시가 납니다. 전혀 그런, 그런 거 없습니다. 판스프링 깨끗하고요. 그 다음 쇼바 장치라든지 이런 프레임류 전혀 손상 없습니다. 배기구 라인 깨끗하고요. 뒤에 후륜 오일 새고 그런 흔적 없고요. 아, 십자 베링 조인트 프로펠러 샤프트 어셈블리로 교환을 해 놓으셨네요. 십자 베링만 이렇게 교환하시면 되는데 이건 또 통째로 이렇게 다 교환대가 있네요. 그죠? 새 거를 꼽아 놓으셨네요. 디피에프 보시다시피 충격 먹고 그런 부분 전혀 없고요. 오토미션 쪽에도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없습니다. 엔진오일 그냥 미세 누유 말 그대로 묻어나는 정도, 그래 생각하시면 되겠다. 그죠? 이거 가지고 뭐 수리하시는 걸 필요는 없고요. 그냥 세월이 있다 보니까 묻어나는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전륜 타이어 새 거고요. 브레이크 패드 아직 많이 타실 수 있고요. 라지에타 누수 없고요. 쿨러 깨끗하고요. 프레임은 저희는 부식 있는 차는 안 합니다. 예. 그리고 하체에도 소리 날 만한 거 전혀 없습니다. 예, 앞쪽에 제조사 그대로 수리했는 흔적 전혀 없습니다. 옵션 좋은 차, 풀옵션 차에는 이렇게 에이비에스 모듈, 에어백 다 달려 있고요. 자, 중고차를요 제가 계속 이렇게 찍어 드리는 이유는 승용차는 모르겠습니다. 아, 저희는 승용차를 취급을 잘 안 하기 때문에 이 프레임이 손상 가면은 그 차는 진짜 돈 많이 들어갑니다. 돈 많이 들어가는 게고 차가 폐차가 정답입니다. 그래서 다 이렇게 찍어 드립니다. 자, 저희 물건 계속 지금 사여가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넣으시면 종류대로 다 올려드리겠습니다.